이야, 진짜 금방 일요일인가 싶었는데 또 금방 또 일요일 저녁이 돼가지고 이제 몇 시간 후면은 또 내일 월요일 희망찬 한 주가 시작되죠. 삽으로 이제 이거는 다 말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한꺼번에, 아, 이게 꽃동산이 여기를 지금 다 다시 다 손을 봐야 돼요. 야, 겹채송화, 겹봉숭아 너무너무 색깔이 이쁘죠. 이거 지금 우리 특허빠삐용, 융전 특허빠삐용을 여기다가 이 동산에다가 특허빠삐용 여러가지 밀양군도 뿌리고 막, 어우, 이거 너무너무 이뻐요. 봉숭아가 이제 딱 힘을 받기 시작하네요. 이거 지금 또 이제 다시 뿌려야 돼요. 이걸 하지 않으면은, 아, 아까 진짜 엄청 덥더라고요. 와, 진짜 우리 형부 대단하셔. 이거 완전히 제가 땅 파놓은 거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다 해가지고 해놓고 가셨어요. 아, 진짜 대단하시죠. 여기는 지금 어떻게 이거를 뽑아야 되지? 아, 이게 얼마 못 하겠네. 예. 안 되겠네요. 나 풀숲에 자라가지고. 예. 에휴, 그냥 공심채 다 뽑아내야 되겠네. 얼마 양이 안 돼가지고 삽질로 끝을 내야 되겠어. 그냥 안 되겠네. 다 파내야 되겠네. 얼마 되지가 않아요. 풀숲에서 쌓여가지고. 다시 또 뿌려야 되겠네. 해놓고 우와, 이거 풀 어마어마하게 번져버렸네. 웨메, 보통 일이 아니네 이게. 야, 씨. 이쪽 이거 다 어떻게 다 파? 야, 풀이 완전히 장악을 해버렸네요. 그냥 뽑지 말고 파야 되겠네. 문제가 지금 여기가 문제네. 이걸, 야, 씨. 이 속에가 지금 뭐가 흥댑살이하고 뭐가 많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와, 친환경이라 약을 못 하니까 다 파버릴 수가 없는데. 아이고, 일났네, 일났어. 세이지인데. 아이고, 풀숲에서 다 녹아버렸구나. 아, 바쁘게 돌아다녔더니 엉망 돼버렸네. 다 어려서 뽑아줬어야 되는데. 아우, 안 되겠네. 씨앗 떨어지길 바라고 그냥 다 뽑아내야 되겠네. 아, 가위를 하고. 이거는 저기다. 세이지. 파낼 수가 없어. 우와, 풀로 이렇게 하고 천사. 다 빼내야 되겠네. 자, 이제 이게 우리 융전에 황엠지칼, 융전 뽀빠이 입제, 융전 텃밭사랑, 융전의 제니스 수용재가 지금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저거 이제 물 타는 거는 이거 다 정리하고 나서 다시 할 겁니다. 여기를 이제 다 까야죠. 얘는 놔두고 좀 자라라고. 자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화이팅입니다. 열심히 해야죠.